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보성 파워텍요.
네.
삼 년 넘었는데 제가 보성 파워텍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삼 년 넘었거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지금 매수가는 사천십 원에 오 퍼센트에.
음, 삼 년 넘었다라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예.
어, 그렇게 생각을 하면 대응 아무것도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삼 년 넘었으니까 뽕을 뽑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있거든요. 삼 년 넘었으니까 내가 이걸 뭐 어떻게 수익을 좀 내고 나와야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게 되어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다 똑같고 그건 저도 똑같고 누구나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삼 년 넘었지만 그냥 어제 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어제 산 거다 생각하면은 나가기도 조금 수월해지고 정리하기도 조금 수월해집니다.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요. 일단 어쨌든 삼 년 전에 매수하셨을 땐 그렇게 좋은 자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물린 거고 지금은 사실 이제 좋아지고 있으니까 올라오고 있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갔던 삼천 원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좀 했으면 좋았는데 비중도 오 퍼센트밖에 안 됐으니까. 근데 삼 년 넘는 동안에 자포자기 해버렸으니까 내버려뒀다가 인자 본전 오니까 슬슬 욕심이 나는 거거든요. 내가 기다렸는데 인자 올라오는데 어 뭐라고요?
아니, 추가 매수해서 지금 사천십 원인데. 삼천 원에 추가 매수해서 지금 사천십 원인데.
얼마였길래 삼천 원에 추가 매수했는데 사천 원밖에 못 낮췄대요?
<laughs> 오천 원 넘었었거든요.
그럼 좀 더 많이 사시지 그랬어요. 비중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아쉬운 게 뭐냐면 어, 삼천 원일 때 그렇게 추가 매수 하실 때 전화를 주셨다면 저는 그런 식으로 추가 매수하라는 이야기를 안 했을 거예요.
네.
좀 더 많이 사라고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대응점을 잘 모르시는데 추가 매수를 우리가 이미 해버리고 시간은 지나가 버리고 기회는 날려버린 상태에서 상담을 받으니까 그냥 아쉬움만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상담 방송은 매일같이 삼백육십오 일 저희가 하고 있는데 왜 이용을 안 하시냐, 왜 마음대로 하시고 어 이렇게 대응을 마음대로 한 다음에 전화를 하시냐, 그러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 너무 아쉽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지금이 딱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시청자님하고 전화 상담을 했다면은 삼천 원대 전화를 했다면은 저는 이거 좀 많이 사라고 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회사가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고 저는 탈원전 이야기 나올 때부터 탈원전이 그거 올바른 정책 아니다, 원전 중요하다고 지금 유럽에서부터 뭐 미국에서부터 원전 이야기 많이 나오는데 원전 관련주들을 왜 이렇게 무시하냐라는 이야기도 정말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아마 시청자님이 저랑 상담을 했다면 전 저기서 비중을 십오 퍼센트까지 늘려라고 했을 겁니다. 아마. 그러면 매수가가 이미 시청자님은 삼천 원대 초중반까지 내려갔을 것이고 지금 이미 수익 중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됐을 건데 이미 지나갔고 뭐 그렇게 해봤자 지나간 일이고 일어나지도 않은 일인데 우리가 그렇게 시나리오 써봤자 뭐 그렇게 안 됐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라고 할 말이 없는 거니까 그냥 넘어가십시다. 그냥 그래서 제가 삼 년 넘었다 생각하지 말고 언제 샀다고 생각하자고요? 그냥 어제 샀다고 <laughs> 생각하자는 거예요, 그냥.
어때?
그냥 오늘 샀다 생각하고 어제 샀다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삼 년 넘었다 생각하면 너무 아쉽거든요. 시청자님은 미련이 남겠지만 제 입장에서 너무 아쉬워요. 와, 이거 대응했으면 지금 이미 수익인데 하면서 너무 아쉬워져서 상담이 올바르게 못 갑니다. 그럼 이제 오늘 샀다라고 가정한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똑같습니다. 원전 아직까지 나쁘진 않고요. 뭐 삼 년 전에 샀거나 오늘 샀거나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들고 있는 사람들은 어쨌든 어제 샀든 삼 년 전에 샀든 들고 있는 건 똑같으니까. 그 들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고 싶은 조언은 보성파워텍 괜찮은 기업이다. 그리고 내려가면 더 사도 된다. 결국은 지금도 똑같습니다. 삼천 원까지나 삼천이백 원까지 내려간다면 더 산다라고 생각하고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서 튀어 오르게 된다면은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그리고 육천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자리예요. 원전 테마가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미국에서 원전 늘린다 하고 있으니까요. 거기다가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야, 태양광하고 풍력 그거 다 사기야 이러고 있잖아요. 그냥 그러고 있다 보니까 당연히 갈 때는 원전밖에 없어요. 그래서 원전 관련주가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어, 지금 여기서 내려가면 비중을 늘린다고 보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는요. 매수가가 그렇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사천십 원이나 삼천팔백 원이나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려가게 된다면 굳이 물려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느냐. 그게 이제 좀 관건인데 비중이 많았다면 그렇게 하지 말고 내려갈 때 비중을 줄였다가 팔았다가 다시 삽시다 라는 형태로 갔겠지만 오 퍼센트 비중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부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냥 홀딩 의견 드려볼 거고요. 지금 삼천이백 원이나 삼천 원까지 내려가게 된다면 비중 십오 퍼센트까지 늘리셔야 돼요. 좋은 기업입니다, 이거는. 시청자님 계좌에 다른 종목들이 분명히 있겠지만 저는 지금 다른 종목을 보지 않았지만 그 다른 어떤 종목보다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 종목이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다른 종목을 뭐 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정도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비중 십오 퍼센트까지 늘려서, 늘리셔도 상관없다 생각합니다. 물론 삼천이백 원 이하에서요. 그래서 저기까지 내려오면 또 마음대로 늘리지 마시고 전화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그냥 그대로 홀딩하셔가지고 바로 올라가면은 사천오백 원 내지 오천 원대 한번 팔아내신 다음에 삼천이백 원 되면 사가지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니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삼 년 기다렸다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오늘, 오늘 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하고 추가 매수도 안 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중 오 퍼센트면 추가 매수 안 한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그냥 삼천 원까지 내려가면 추가 매수 할 수 있도록 대응을 한번 해보자는 전략 드려봅니다. 홀딩 의견 드려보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